태국 방콕의 아침. 30년 넘게 태국에서 살고 있는 이병정 씨가 부지런히 외출 준비를 합니다. 아침부터 서둘러 차를 타고 향한 곳은 태국 방콕의 한 법원. 법정에 들어가기 전 현지 변호사를 만나 서류를 살펴보는 모습이 한두 번이 아닌 듯 익숙해 보입니다. 이병정 씨가 태국 법원을 찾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현지에서 태국어와 법률 지식이 부족해 억울함을 겪은 동포나 한국 여행객을 위해 무료 통역 자원봉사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관광업에 종사했던 이병정 씨는 5년 전 법원에 급한 사건이 있는데 통역할 사람이 없다는 전화 한 통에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19로 인해 관광객 수가 줄어 태국에 거주하는 한국인을 대상으로 비자 업무를 대행하며 통역 봉사 활동에 많은 시간을 쏟는다고 하는데요. 우연히 시작한 봉사활동은 어느새 가장 중요한 일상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태국에서 어떤 사건이 연루되거나 사건이 발생하면은 우리는 특히 한국인이기 때문에 통역사가 필요합니다. 통역사를 구하는데 적지 않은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 불쌍한 사람들을 저희가 돕고자 자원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통역을 위해 매달 이병정 씨를 찾는 사람만 대여섯 명. 그의 책상에는 법원 서류들이 한가득 쌓여 있습니다.
정확히 측정을 할 수 없지만은 한 달에 보통 5, 6회 정도 가는데 1년이면 60회 정도 이상, 5년 정도 한 300회 정도 넘는 것 같습니다.
이병정 씨의 통역 자원봉사는 동포와 한국 여행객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낯선 태국 법정에 서야 할 때 통역관을 찾는 것 자체가 힘든 상황. 통역관을 찾는다 해도 비싼 수임료와 무책임한 태도에 제대로 된 재판을 받을 수 있을지 걱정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이병정 씨 덕분에 억울한 누명을 쓰지 않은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통역관님은 자원봉사자임에도 불구하고 본인 일처럼 열정적으로 처리해 주셨습니다. 이병정 통역관님이 잘못된 고소장을 정확하게 고쳐주시지 않았더라면 저는 과중한 처벌을 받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 뿌듯했지만 자원봉사를 처음 시작한 이후 힘든 일도 참 많았습니다. 여행업에 종사했던 이병정 씨는 본업과는 전혀 다른 분야인 통역봉사를 하며 예상치 못한 다양한 사건들과 낯선 법률 용어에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경험하지 못한 여러 가지 사건들, 또 접해보지 못한 여러 가지 언어들 많았는데, 특히 처음에 갔을 때 당황했던 것은 태국에서는 법정이 있기 전에 선서를 하는데 선서가 우리나라하고 틀립니다. 신앙 고백 정도 되는 그런 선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당황한 적이 있었는데,
5년이라는 오랜 기간 동안 계속된 통역 봉사 활동에 지금은 많은 것들이 익숙해지고 수월해졌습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더 공부하면 동포들과 여행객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에 이병정 씨는 집과 사무실에서도 법전과 사전을 놓지 못하는데요.
คุณลีรักคนเกาหลีมากมาก ช่วยเหลือคนเกาหลีมากและรักเพื่อนเกาหลีทุกคน
현지에서 억울한 일을 당한 한국인의 누명을 풀어주며 가장 큰 보람과 만족을 느낀다는 이병정 씨. 앞으로도 태국에 오는 한국인들을 위해 봉사하고 나아가 한국에 사는 태국인을 위해서도 일하고 싶다는 희망도 품어봅니다.
여기서 아이들도 다 키웠고 한국에 들어간다면은 지금 한국에 살고 있는 태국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자원봉사로 그 태국인들을 위하여 일하고 싶습니다.
선량한 시민들조차 말만 들어도 주눅부터 드는 법원. 더군다나 낯선 땅에서 접하는 법률 다툼이라면 두려움까지 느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위기에 도움의 손길을 내어준 이병정 씨 덕에 어려움에 처한 동포들은 자신을 보호하고 다시 일어날 힘을 얻고 있습니다.